안녕하세요. 일본어 강사 황선아입니다. 여러분, 일본어 공부를 할 때 한자를 빼먹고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맞습니다. 한자는 반드시 반드시 하셔야 되는데요. 공부를 하다 보면 선생님, 왜 한자 하나당 읽는 방법이 여러 개인 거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맞아요. 한자 하나당 읽는 방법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오늘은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질문을 많이 하시는 바로 요 한자를 데리고 왔습니다. 읽는 방법이 나니 그리고 난이 되는데요. 어떤 경우에 나니라고 읽고 어떤 경우에 난이라고 읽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난이라고 읽는 경우는 이쿠츠, 수량을 헤아릴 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난카이, 몇 번, 난코, 몇 개, 난마이, 몇 장 이런 식으로 수량을 헤아릴 때는 난이라고 발음을 하고요. 자, 이어서 뒤에 오는 행이 타행, 다행, 나행인 경우에는 난이라고 했습니다. 이어서 나니라고 읽는 경우는 돈나모노, 즉 어떤 것인지를 물을 때는 나니라고 한답니다. 또한 뒤에 오는 행이 타행, 다행, 나행이 아닌 경우에도 나니라고 읽는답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예문으로 익혀보도록 할게요. 난으로 읽을 때 수량에 관련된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日本語の本は何冊ありますか? 일본어 책은 몇 권 있습니까? 이때는 수량을 헤아리고 있죠. 따라서 나니사츠가 아니라 난사츠라고 발음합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소리 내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日本語の本は何冊ありますか? 네, 잘하셨습니다. 이어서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나니로 읽을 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것인지를 물을 때 나니로 읽는답니다. 자, 예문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お飲み物は何が好きですか? 음료는 어떤 것을 좋아합니까? 어떤 것을 나타내기 때문에 난이 아니라 나니라고 읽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お飲み物は何が好きですか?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뒤에 오는 행에 따라서 그 발음에 영향을 받을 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행, 다행, 나행이 오는 경우에는 난이라고 읽는다고 했었죠. 자, 그럼 예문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난と言いますか? 뭐라고 합니까? 자, 이때는 의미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한자 뒤에 토는 타행이죠. 그래서 나니가 아니라 난이라고 발음을 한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난と言いますか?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타행, 다행, 나행, 외의 경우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의 경우에는 나니라고 읽는다고 했었죠? 한자 뒤에 있는 글자는 오, 조사 오이므로 난이 아니라 나니라고 읽어서 何を頼みますか? 何を頼みますか? 라고 읽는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何を頼みますか? 네, 잘하셨습니다. 화이팅! 집가자 읽는 방법의 대표적인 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いえ, うち 둘 다 집을 나타내는데요. 어떻게 다를까요? 자, 우선 家라고 읽었을 때는 정중한 뉘앙스로서 주로 거주하고 있는 건물, 즉 건축물을 나타냅니다. 장소를 나타낼 때는 家라고 읽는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うち는 구어체로서 주로 가정이나 가족의 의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나의 집, 우리 집이라고 할 때는 うち라는 표현이 적합하겠죠. 따라서 家는 하우스, うち는 홈의 개념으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둘 다 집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교집합이 존재한다는 점도 같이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예문을 한번 살펴볼까요? 우선 한국어 뜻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정말 훌륭한 집이네요 라고 하죠. 정말 훌륭한 집, 외관을 보고선, 건물을 보고선 말하는 것이므로 이때는 うち가 아니라 家라고 읽는 것이 적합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とても素敵な家ですね. 네, 잘하셨습니다. 자, 다음 문장 살펴볼까요? うち라고 읽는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한국어 뜻을 먼저 살펴볼게요. 우리 집에 놀러 오지 않을래? 라고 묻고 있죠. 우리 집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때는 家라고 읽는 것보다는 うち라고 읽어서 うちに遊びに来ない? 라고 묻는 것이 적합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うちに遊びに来ない? 네, 이렇게 해서 家와 うち를 살펴보았는데요. 비교적 家와 うち는 뚜렷하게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정확한 특징을 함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일본어 왕초보 탈출하고 싶으시죠? 언제까지 히라가나 가타카나만 외우실 수는 없잖아요. 저희 왕초보 탈출 58일 밀착 동행에서는 58일에 맞춰서 오늘의 학습 내용과 미션을 드리는데요. 이 미션을 수행하고 인증하시면 일본어 학습 코치가 1대1 피드백을 해드린답니다. 혼자 일본어 공부하기 힘들잖아요. 학습 코치가 1대1로 질문도 답해주고 오늘 학습한 내용도 체크해주니까 일본어 실력이 쑥쑥 늘 수 있겠죠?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